이야, 죽여줘!
맛이 어때요?
자, 이 긴 줄의 정체가 보이십니까? 줄이 엄청 길죠? 여기에 위에 있는 이 봉이호떡을 먹기 위해서 있는 줄이거든요. 대전 만인산, 이 만인산에서 엄청나게 맛있다는 호떡을 그리고 군밤을 가족끼리 좀 먹으러 왔어요. 얼마나 맛있는지. 이 줄이 보통 줄이 아닙니다. 엄청 길어요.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여기서부터 그냥 거리두기 간격 맞춰서 지금 와, 엄청나게 많거든요. 과연 이렇게 줄이 긴 데는 보통 엄청난 맛집, 엄청 맛있어야 돼요. 이렇게 맛있는지 제가 한번 직접 오늘 확인을 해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이 호떡에 이어서 안쪽에 보시면 이쪽에 또 군밤 가게가 있더라고요. 이 군밤도 한번 먹어보면서 오늘 짧게나마 좀 야외 먹방, 야외에서 힐링하는 좀 시원한 경치 속에서의 힐링 먹방을 한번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뿅! 군밤 진짜 맛있겠다. 지금 군밤 사는 거예요? 아, 가져가요? 뜨거워. 와, 여기.
여기더라고 여기.
아이고, 한번 찍어보려고. 이야, 맛있는 군밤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따끈따끈 군밤. 보시면 경치가 좋아. 경치 봐. 이런 거. 이 조용한 산 중턱에 이렇게 봉이 호떡 써있죠. 호떡집이 이렇게 딱 돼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지금 우리 가족의 테이블이고 군밤과 호떡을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군밤이 먼저 나왔고 호떡은 이제 나오는 대로 또 맛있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뭔가 VLOG도 아닌 먹방도 아닌 신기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주세요. 따끈따끈 군밤이고, 아, 좀 내용이 실하게 이렇게 있거든요.
좀 먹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네.
아버지 하나.
아니, 빨리 먹어.
하나 드릴게요. 아버지 먼저. 맛있다. 아, 진짜 쫀득쫀득한 이 밤. 맛있어. 밤에는 이 식이섬유가 또 많아서 다이어트에도 굉장히 도움이 좋거든요. 군밤, 너무 맛있어. 군밤에다가 이 아메리카노로. 아, 뜨거워.
이거, 야, 이거 여기다 따로. 뚜껑 뜯겨.
아, 그래요?
너 거기다 따로 먹어.
맛있네요, 군밤.
5,000원이야.
5,000원? 한 봉지에 5,000원이요? 한 봉지에 5,000원? 근데 알밤이 밤이 근데 실하네요. 진짜 맛있고, 여기. 딱 이런 산에 올라오면 원래 따뜻한
만인산이 유명한 산이야.
아메리카노 해가지고 따뜻하게.
만인산 유명하다면서 여기.
산 정상 있어. 한 200m 정도.
그리고 이런 데 보면 이런 또 산에서 먹는 딱 여기 보이시면 산이 이렇게 산 딱 한번 보면서 풍수지리 느껴가면서 먹는 요게 또 꿀맛이거든요. 아, 좋아 좋아. 아, 굉장히 따뜻하고 또 오늘은 또 날씨가 되게 좋아가지고 이런 커피에 은은한 향에 또 맛밤 살짝 먹어주면 또 굉장히 맛있네요. 호떡 나오면 바로 또 이제 호떡 시식.
아, 호떡 죽여줍니다.
호떡이 죽여준대요. 호떡 죽여줍니까? 확실합니까? 아.
합니다.
<laughs> 호떡 그러면 그 다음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떡, 호떡, 호떡. 주세요. 오세요.
조심해, 뜨거워.
이야, 호떡이. 이야. 죽여줘. 호떡 서빙 완료했고, 여러분 비주얼 지금 이렇게 해서 오늘 1인당 2개씩 딱 야무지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엄마, 많이,
와, 비주얼 봐.
옷에 조심해서 먹어요.
아빠 맛있게 드시고. 아빠 있으면 <laughs> 찍으려고 하니까 뒤돌이죠.
자기야, 이 옷에 떨어지면 큰일 나. 진수도 와, 여기
응. 하나 먹어봐. 사장님 맛 평가를 해주세요.
나도 이런 거 하고 싶다.
맛있어?
너무 뜨거워요.
<laughs> 너무 뜨거워요. 아빠 맛 어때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엄마는 출연을 싫어하기 때문에 얼굴은 다 안 나오고.
이 호떡 열기로 그냥 코로나가 싹 없어졌어.
아, 호떡 열기로 또 코로나가 없어졌으면 좋겠다고. <laughs> 바삭쫄깃.
바삭쫄깃.
<laughs> 왜 평소와답지 않게 말투가 갑자기 <laughs> 바삭쫄깃.
나 사실인데. 너무 바삭쫄깃.
아, 나도 한번 먹어봐야겠다.
맛이 어때요?
꿀 있는 데가 안 나왔어.
다시 먹어봐요.
인정.
반죽이 진짜 쫄깃쫄깃해. 기존에 있는 호떡집하고는 좀 다르게 반죽이 이게 질기지도 않고 막 땅 끊기지도 않는 딱 부드럽고 아삭아삭한 식감을 가지고 있고, 꿀 쪽이 아직 좀 적게 나와서 다시 한번 꿀 쪽을 먹어보면
응, 응, 응.
겉바촉촉.
겉바 속촉 속촉 속촉
겉바촉촉. 겉바촉촉.
속촉
그러니까 촉촉.
속촉.
겉바속촉.
응. 아, 꿀도 이게 엄청 단 게 아니야.
어때요? 응.
또 그리고 가끔 가면 호떡집에 계피향이, 그죠? 계피향이 엄청 센 게 있는데 계피향이 그렇게 세지도 않고. 대전의 명물이라고 합니다. 만인산에 있고 동구 쪽에 봉이호떡. 아, 맛있네요.
튜브, 튜브.
추부? 추부래요, 추부. 와, 나 꿀 나와서?
와, 아, 나왔어.
꿀이 진짜 많아. 꿀. 잘 나오지?
응.
오, 맛있게 떨어졌어.
여보,
왜 그걸 쥐어 짜더라고 난리야.
꿀이, 언제 이건 나중에 꿀에
아, 꿀을 보여줘야지.
어때?
맛있어. 맛있어.
자기 조심해요.
맛있어?
먹어봐, 빨리. 자, 이제 호떡을 먹고 여기 만인산 주변을 조금 한번 봐드릴게요. 풍경이 되게 좋아서 여러분들도 보시면서 힐링 쫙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보이는 시선대로 해서 힐링을 쫙 해드리면 여기 앞에 크게 대전 만인산 자연휴양림에서 약간 근데 너무 느낌이 뭔가 북한스러운 <laughs> 너무 대놓고 좀 크게 한 것 같은 좀 오버사이즈 같은 느낌이 있고, 이게 약간 봄쯤 때 이게 막 이파리도 해서 이게 쫙 나와야 시원한데 이제 아직 겨울, 이제 봄을 준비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꽃은 없어. <laughs> 꽃은 없고 풍경이 조금 아쉬운 그런 아쉬운 건데, 그래도 요새 답답하잖아요. 우리 밖에도 못 나가고 답답한데 이렇게 시원하게 풍경돼 있고, 와, 오리 새끼들이 있어요. 거위? 내가 날개치 내가 부른 거야. 자, 다시. 너 내 호응에 대답했어. 근데 오늘은 날씨가 따뜻해가지고 괜찮지 않아요? 포토존? 아, 근데 요런 거는 자, 이쪽에 보면 이제 막 포토존 이렇게 있는데, 아, 근데 요런 거는 우리 젊은 사람들 감성이 아니야. 우리 또 어머니 아버님들 오셔서 요쪽에 해가지고 엄마 아빠 앉으세요 하면 어우 아유 내가 부끄럽게 뭘 하면서 어유 한번 찍어줘 하면서 하는 그런 부모님들 포토존이 이렇게 만인산 중간에 있네요. 아, 근데 아 뭔가 시원해서 좋다. 그냥 어떤 주위의 풍경이 엄청나게 좋은 막 그런 시설은 아닌 것 같아. 냉정히 까치키 말해서 풍경 주위가 엄청 좋고 밝은 그런 느낌은 아니고 그냥 좀 시원하게 걸을 수 있는 약간 산책로로서 느낌이 잘 돼 있는 그런 곳인 것 같네요. 그냥 요런 이제 흔히 산책로들 있죠. 우리 엄마 아빠 다정한 모습인데, 아, 어릴 때만 해도 우리 엄마 아빠가 되게 뭔가 덩치도 있어 보이고 커 보였는데 지금은 되게 작아 서운하네요. 그쵸, 박서연 씨? 일로 오시죠. 황급히 어디를 가시는 거죠? 지금 보시면 제가 이렇게 쭉 둥글게 있는데 서울살이를 이제 어느덧 한 지도 꽤 됐고 이번에 내려오기 전에 계속해서 바쁘게 뭔가 일하고 뭐 운동하고 퇴근해서 유튜브 만들어보고 뭐 이렇게 살아왔는데, 이런 자연 속에서의 어떤 힐링을 갖고 좀 쉬고 이런 것들을 못한 지가 꽤 됐는데 오늘 그런 시간을 가져서 굉장히 좋아요. 와, 뭔가 가슴이 뻥 뚫리는 것 같고 정말 좋네요. 이런 주변에 또 뭐가 있는지 계속해서 산책을 또 해볼게요. 여러분들도 어떻게 좀 대리 만족하면서 좀 보시면서 시원한 절경들도 그렇고 많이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완전 시원하게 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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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 날 좋아한다고. 아, 어지러워. 아. 자, 이렇게 해서 계속 산책을 하는 진수. 주위 풍경들은 어쨌든 지금은 나무 이런 꽃잎들이 없어서 굉장히 아쉽지만 그래도 이 산책로들을 이렇게 때로는 걸을 수 있다는, 이게 바로 자연의 맛, 자연의 멋, 자연 아닐까요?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자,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그냥 답답한 어떻게 보면 일상 속에서 우리가 시원하게 느낄 수 있는 자연, 그 안에서 맛있는 먹방도 준비했고 조금 시원한 풍경을 준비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